자, 이제 법칙 사십육 번입니다. 어, 법칙 사십육 번은 뭐냐면, 어, 그 정사각형을 작도하는 일이거든요. 정사각형을 이제 작도하는 일이고, 음, 이 정사각형을 작도, 정사각형이 작도가 가능해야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법칙 사십칠 번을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사십육 번에서 이게 나온 거예요. 어, 한번 봅시다. 어떤 직선을 주었을 때 그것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만드시오. 그럼 지금, 어, 주어진 변이 에이비라고 하고, 이거하고 이걸 이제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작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과정은 첫 번째, 에이비와 수직인 에이씨를 먼저 작도를 합니다. 그 다음 이게 이제 법칙 십일 번에서 배웠죠. 수직선의 작도는 법칙 십일 번에 의해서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A, C를 작도를 하고, 그리고 A, B에서 A를 중심으로 해서 이 콤파스를 돌려가지고 이 길이가 같은 에이디를 이만큼 잘라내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왔죠? 이, 그게 이제 이 번 과정이에요. 그런 식으로 한 다음에 어, 여기 지금 법칙 십일 번하고 똑같이 해서 여기서 수직선을 그려서 그렇게 그리면 이제 동위각이 같으니까 에이비하고 디이는 평행을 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 끝에서 수직선을 또 그으면 에이디하고 비이하고 평행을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평행이면 이제 마주보는 변들의 길이가 다 같고 서로 다 평행이니까 내각은 구십 도로 다 같게 되겠죠. 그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정사각형 A, B, D, E를 작도를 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예외적으로 어, 이것과 이제 어, 별개로 어, 이것과 별개로 이제 프로클루스라는 사람이 음, 어, 재밌는 그 증명을 하나를 했어요. 그게 뭐냐면 어, 길이가 같은 두 정사각형이라면 넓이가 같다. 그 역으로 두 정사각형의 넓이가 같으면 그 변들의 길이가 같다. 어, 길이가 같은 두 정사각형이 넓이가 정말 같을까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어, 만약에 길이가 같은 두 정사각형이 넓이가 같다면 그거를 어떻게 그러면 증명을 하면 될까요? 어, 보면은 증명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이 A, B, C, D가 있죠. 마찬가지로 E, F, G, H. 요게 이제 그 이 길이가 같다고 해보죠. 얘하고 얘하고 길이 같다고 해보죠. 어, 그러면 정사각형이니까 다 같겠죠, 이렇게. 어, 그러면 여기 이제 대각선을 이렇게 그어요. 대각선을 그으면, 대각선 긋시다. 이렇게 그으면 지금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어떨까요? 합동일까요? 합동이죠. 왜냐면 요게 사십오 도, 구십 도, 그리고 사십오 도, 구십 도, 그리고 이 변과 이 전제에서 뭐라고 그랬죠? 길이가 같다고 그랬죠? 길이가 같으니 이 두 삼각형은 결국엔 합동이 될 겁니다. 이 맞은편에 있는 것도 요것도 마찬가지겠죠. 에이비디하고 이에프에이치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길이가 같은 두 정사각형은 전체 넓이는 같겠네요. 요게 이제 일 번 증명이 되겠습니다. 역으로 그러면 두 정사각형이 넓이가 같으면 과연 그 변들도 길이가 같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어, 이거는 이제 제가 한 증명이고요. 프로클루스는 이런 방식으로 하지 않았어요. 프로클루스의 방식은 조금 뒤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자, 넓이가 같으면 변들의 길이 과연 같을까? 우선 어, 이 지금 A, B, C, D하고 C, E, F, G하고 어, 이렇게 비씨하고 씨지가 한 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놓습니다. 그러면 전부 다 이게 구십 도가 되겠죠. 구십 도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넓이가 같다고 그랬으니까 넓이가 같으면 과연 에이비하고 씨이가 같을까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자, 여기서 보조선 비에프하고 에이이를 그어봅시다. 그러면 어, 왜 이렇게 그었냐면 지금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평행선, 평행선의 성질을 이어, 이용하려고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보조선을 그었을 때 지금 보면 요 비씨하고 비씨하고 어, 아, 비씨. 비씨하고 비씨하고 지금 이에프가 평행이죠. 비씨, 비씨, 즉 요거하고 어차피 이제 씨지는 비씨하고 일직선이 되도록 놓았으니까 어쨌든 요렇게 얘하고 얘하고 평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럼 요 넓이 이씨에프하고 어, 이씨에프하고 아, C, 씨이에프 여기죠. 여기 써놨죠. 씨에프하고 비이에프는 넓이가 같겠죠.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얘를 일로 옮긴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지금 씨이하고 에이비가 평행하기 때문에 어, 법칙 삼십칠에 의해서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비이도 넓이가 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일로 옮긴 거죠. 그렇게 되면 아, 봅시다. 지금 그 얘도 사십오 도, 얘도 사십오 도죠. 구십 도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일직선이 되죠. 그러면 어, 지금 이 비이에프 요 밑에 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그 에이비, 에이비이 요거 요거하고 어, 밑변 비이가 공통이에요. 얘가 이제 공통이면서 넓이가 같, 넓이가 같잖아요. 그렇게 되면 법칙 삼십구에 의해서 비이하고 A, 에이씨에프 이 두 개가 평행이 됩니다. 평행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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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하고 씨에프하고 어떻게 될까요? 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자, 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게 평행을 하니까 지금 보면은 지금 얘는 아까 위, 원래 평행을 한 거고 이렇게 평행한다고 했으니까 얘하고 얘도 같겠네요. 그죠? 그 마찬가지로 어, 얘하고 얘도 평행이죠. 왜냐하면 어, 지금 이렇게 해서 억각이 구십 도로 같잖아요. 그러니까 얘, 얘 평행인데 보니까 얘하고 얘도 평행이래. 그러면 그러면 지금 이게 평행사변형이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얘도 평행사변형이고, 그러면 이 에이씨는 비이하고 같고 에이씨는 비이로 같고 씨에프도 비이로 같으니까 결국에는 에이씨하고 씨에프하고 같죠. 얘하고 얘하고 똑같네요. 그러므로 삼각형 에이비씨, 삼각형 씨이에프는 어, 나오죠. 여기 법칙 이십육에 따라 합동이며 에이씨하고 씨이는 같다. 증명이 끝났네요. 왜냐면 에이씨하고 C, 에이비하고 씨이가 같다는 게 우리가 원하는 마지막 증명이 되잖아요. 여기 보면은 증명의 결론 부분에 나와 있죠. 변들의 길이도 과연 같을까? 쭉쭉쭉 해서 변들의 길이가 같죠. 어, 이렇게 해서 법칙 사십육 번까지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그 프로클루스가 했던 거, 프로클루스가 했던 거는 어떤 거냐면 제가 증명했던 거하고 조금, 조금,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근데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 이거예요. 어, 지금 그 넓이가 같다고 그랬잖아요. 넓이. 얘의 넓이를 S라고 하고 얘의 넓이를 S'이라고 했을 때, 했을 때 과연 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은 거냐고 물어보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렇게 밑변을 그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지금 요거하고 요거하고 넓이가 같나요? 넓이 같죠? 왜냐하면 처음에 두 정사각형 넓이 같다고 그랬고 얘는 넓이가 절반, 절반이니 얘하고 얘하고 넓이 같죠? 그러면 얘한테 얘를 더한 거하고 얘한테 얘를 더한 거는 넓이 같을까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넓이가 같죠? 이 말은 무슨 말이 되냐면 밑변이 공통이고 어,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을 때 그 두 삼각형들, 즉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같은 평행선들에 놓여 있게 되는 게 맞네요. 그쵸? 그러면 얘하고 얘는 평행이 되죠. 그리고 지금 요게 사십오 도고 얘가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얘하고 얘는 평행이죠. 왜냐면 이 둘이 억각인데 억각의 크기가 같잖아요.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변들의 길이가 같죠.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네요. 그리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구십 도, 구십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이 두 삼각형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라는 건 뭐죠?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다는 거죠. 결국엔 우리가 원하는 증명, 넓이가 같으니까 길이도 같아졌다. 요게 이제 프로클루스가 했던 증명 방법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법칙 사십육 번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에는 바로 그 법칙 사십칠 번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